오늘 본문은 어, 이 르우벤 두 지파 반, 요단 동쪽에 자리 잡은 두 지파 반이 무장을 하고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앞서 요단강을 건너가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가장 앞서서 건너가게 된 이유가요, 신명기 삼 장과 민수기 삼십이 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어, 그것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광야 생활 끝 무렵에요, 아직 모세가 살아있을 때, 어, 모압 땅에 어, 다다르게 되었을 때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어, 그쪽으로 이제 지나가야 되는데 그 지나갈 길을, 어, 그쪽으로 통해서 이제 가나안 땅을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 길을 내어주지 않는, 어, 바산왕 옥과 헤스본왕 시혼이 쳐들어와요. 그래서 이, 이들을 이스라엘 군대가, 어, 무찔렀습니다. 어, 완전히 전멸시켰어요. 후에 이 일은요, 가나안 사람들에게 있어서 간담이 서늘해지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이들을 전멸시킨 후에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모세에게 와요. 그리고, 어, 지금 머무르고 있는, 어, 길르앗이라는 곳, 어, 요단 동쪽, 길르앗이 요단 동쪽 전체를 지칭할 때 길르앗이라고 해요. 그래서 길르앗이라는 곳에 자신들이 머무르기 좋은 땅이라고 생각, 땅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길르앗 땅을 우리의 소유로 주십시오. 우리가 요, 어, 그리고 우리가 요단을 건너가지 않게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이제 모세에게 말을 합니다. 왜 이 땅을 달라고 했냐면요, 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은요, 다른 지파보다 심히 많은 가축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 가축을 키우기에, 어, 그 땅이, 이 길르앗 땅이 더 좋아 보였던 것이죠. 근데 이 말을 들은 모세는 정색을 했습니다. 안 됩니다. 지금 당신들은 사십 년 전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들이 정탐하고 돌아와서 백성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약속의 땅을 들어가지 못하게 한 것과 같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이 이렇게 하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게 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의 믿음과 사기를 꺾어버릴 수 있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이들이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요, 그럼 우선 이 땅에 우리가 자리를 잡은 다음에 처자식과 가축을 남겨두고, 어, 우리 용사들은 무장을 하고 나머지 지파들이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을 차지할 때까지 그들 앞에서 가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는 집으로 돌아오지 않겠습니다. 그 정복하고 땅을 분배받기까, 분배받을 때까지 우리는 그, 어, 그곳에 있고 이 요단 동쪽으로 건너오지 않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 이들의 요청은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모세가 이제 나머지 백성들에게 전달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을 해요.
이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르앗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함께 싸우면 요단 동쪽을 주겠고 그렇게 자리 잡게 지금 요청대로 해주겠고, 함께 싸우지 않으면 요단 서쪽으로 넘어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모두 건너와서 그곳에서 함께 자리 잡으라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입니다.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건너가서 그렇게 다 한 다음에 요단 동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두 지파 반은 길르앗 땅에 자리를 잡았어요. 가족들이 살 성읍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가축들이 머물 곳도 마련해 두었어요. 그리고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수아는 요단강을 건널 준비를 하면서 이 두 지파 반에게 어, 그동안의 어, 기억들을 상기시켜 주면서 그 명령을 따를 것을 어, 여호수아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이 그 여호수아의 말을 듣고 두 지파 반은 모든 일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여호수아 당신에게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읽었던 본문, 이제 두 지파 반의 용사들이 이스라엘의 백성 중에 앞에 서서 요단을 건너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해서 후에 여호수아 이십이 장에 가면요, 약속의 땅에서의 일이 다 마무리가 돼요. 예. 여호, 그래서 여호수아가 두 지파 반을 불러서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다 지키고 순종하였으니 이제 요단 동쪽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돌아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들을 보내면서 여호수아가 당부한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라고 당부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고 축복하면서 보내요. 음, 그리고 이들은 소유지로 돌아가는데 이들이 돌아가다가 멈춰요. 그래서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큰 제단을 쌓습니다. 그런 다음에 요단을 건너가서 그들의 땅 길르앗으로 돌아가요.
이 큰 제단을 쌓은 일에 대해서 요단 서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이 듣게 되었어요. 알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되었습니다. 또 왜냐하면 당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장소는 실로의 자리를 잡았어요. 그래서 이곳에 성막을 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두 지파 반이 큰 제단을 쌓은 것에 대해서 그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따로 드리겠다는 것인가? 이렇게 오해를 하게 돼요. 그래서 그들이 제단을 쌓은 것에 대해 말도 안 된다, 이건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아, 이거 민족이 분열되는 거 아닌가? 라는 이제 위기감을 느낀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하고 아홉 지파 반, 이 지도자 한 명씩 해서 지도자 열 명, 열 명과 함께 길르앗 땅으로 요단 동쪽으로 보내서 유, 어, 두 지파 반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만나서 얘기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왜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해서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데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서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을 하고자 하느냐라고 하면서, 브올의 죄악으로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리고 세라의 아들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한 사람의 죄악으로 인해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치지 않았느냐. 너희의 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 이스라엘 전체가 지금 하나님의 진노에 휩싸일 수도 있다라고 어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두 지파 반이 대답하기를, 우리가 제단을 쌓은 것은 우리가 따로 제사를 드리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후일에 나중에 너희, 너희의 자손이, 이 요단 서쪽에 있는 후손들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냐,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면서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한 제단을 쌓았다. 그렇게 할까봐 제단을 쌓아서, 그래서 요단 서쪽의 자손과 요단 동쪽의 자손 모두 여호와를 섬기는 백성이라는 증거를 삼고자 그 제단을 쌓았다라는 것이죠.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각자 알아서 여호와를 섬길 것이었으면 자신들의 소유지인 길르앗 땅에 와서 거기에 제단을 쌓았겠죠. 예. 그러니까 두 지파 반이 요단 서쪽에 아직 건너가기 전에 서쪽에 제단을 쌓았다는 것은 따로 제사를 드리려고 한 것이 아니라 나중에 후손들에게 증거를 삼고자 쌓은 것이었어요. 그래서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어, 지도자들이 이 두 지파 반의 말을 듣고 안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단 서쪽으로 돌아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도 안심을 시켜주었어요.
이렇게 정복 사건에 관한 이야기는 어, 그리고 이 두 지파 반에 관한 이야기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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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요. 어, 그런데 모든 이스라엘 역사, 성경 안에 있는 이스라엘 역사를 보거나 기독교 역사를 보면요, 하나님을 향한 신앙은 흥망성쇠가 계속 반복이 돼요. 계속 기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역대상 오 장에 가면요, 이 두 지파 반이 요단 동쪽에서 어, 여호와의 신앙으로 시작해서 번성한 것에 대해서 기록을 하면서, 그런데 그 마지막 어, 역대상 오 장 이십오, 이십육 절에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 땅 백성들의 신을 간음하듯 섬긴지라. 어, 막 정복하러 오면서 바산왕 옥과 헤스본왕 시혼을 전멸시켰잖아요. 그들의 민족을 전멸시키고 어, 우상도 다 끊어진 상태에서 다시 그 우상을 취한 거예요. 그들의 신을 다시 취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앗수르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심에 곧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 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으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결국 이 후손들이 앗수르의 손에 멸망하게 돼요. 어, 원인은 하나예요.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를 한 것입니다. 이것은 나중에 또 요단 서쪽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도 마찬가지였어요. 약속의 땅에 있다고 하지만 이들도 마찬가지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자녀들에게 말씀을 계속 가르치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 안에서도요, 믿음의 선진들이나 믿음의 부모들이 후손들에게 당부나 유언으로 항상 남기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어, 이렇게 그, 이렇게 남기는 것입니다. 제가 몇몇 성도님들에게 예수님을 언제 믿게 되었냐고 어, 가끔 여쭤봐요. 예, 저도 궁금한 거예요. 어떻게 계기가 뭔가. 예. 어, 좀 이렇게 모태신앙이거나 어렸을 때부터 예수 믿었던 분들. 예. 그 질문하면은 제가 어, 물어봤던 성도님들은 모두가 말씀을 접하면서요. 설교를 듣다가 성경 공부를 하다가 예수님이 나의 구주라는 확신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어릴 때부터 교회에 빠짐없이 다녔어요. 예. 그때도 자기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더 자세히 배우고 알게 되면서 그제서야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라는 확신을 가져, 갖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입니다. 물론 성경이 아닌 체험으로도 예수님을 믿는 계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체험도 우리는 필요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그 역사들을 보는 것도 필요해요. 그러나 체험과 함께 말씀이 동반되지 않으면 결코 건강한 믿음으로 성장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하는 것은 말씀이 중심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는 내면의 힘을 길러주는 일임과 동시에 신앙생활을 지속할 수 있는 힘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요, 각 지파가 한 곳에서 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우리 역시 각자의 삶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성령으로 하나가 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인 한 몸을 이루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한성교회 안에서 하나로 모여서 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하는 것이에요. 또한 두 지파 반이 사명을 마치고 자신들의 소유지로 돌아가서 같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림을 받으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물론 요단 서쪽에 있는 지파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야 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함께 모일 때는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리지만 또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면 각자의 자리에서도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 청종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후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깨닫게 되기를 소망하면서 끊임없이 가르치고 그 말씀에 대해서 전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한성교회가 함께 모이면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즐거워하고 또 각자의 자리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림을 받으며 또한 자녀들 역시 말씀을 배우며 성장해서 믿음의 유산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교회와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셔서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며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한 분 하나님을 섬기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모일 때 예배 드리기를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또한 각자의 삶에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다스림을 받으며 또한 인도함을 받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과 믿음이 끊임없이 우리 또한 아이들에게, 후손들에게 전해져서 그 믿음의 유산이 끊이지 않고 이어지는 한성교회 또한 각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